예, 안녕하십니까. 아, 가슴명상센터 원장 하트러브입니다. 우리가 이제 흔히 얘기하기를 뭐 성부, 성자, 성령 그러죠. 음. 네, 이것에 대해서 그 체험적으로 어, 알고 계신 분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뭐 교리라든지 음, 또 뭐 동양적인 어떤 이론을 통해서 어, 무극, 태극, 황극 뭐 이렇게 뭐 비유하시는 분들은 많은데, 이것을 우리 그 몸에서 어, 그 이 세 가지를, 이 차이를 증득해내시는 분들은 별로 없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. 그 원인을 따지면 당연히 이것이 이제 머리에서 여러분들이 예, 성부, 성자, 성령을 아시기 때문에 그래요. 근데 이제 가슴으로 내려오시면 어, 그 차이를 예, 같으면서도 다른 점을 여러분들이 이제 그 직접 음, 아실 수가 있는데, 그 성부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그 고요 속에서 만나시는 겁니다. 음, 그래서 그 자리는 거의 이 좀 작용이 없는 자리죠. 어, 그러니까 우리가 그 무극이라고 할 때 이제 성부하고 그거를 이제 대비하지 않습니까? 이제 성자는 태극이고 성령은 황극이고 뭐 이렇게 이제 비유를 할 때, 에, 그런 면에서는 이제 무극이라는 개념도 맞는데, 그 논리적인 맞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고 수행자들이라면 이것을 이제 몸으로 증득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이제 그, 어, 이 무극, 즉 체만 있고 용이 없는 그러한 자리를 경험할 수 있느냐 하는 거는 또 다른 문제예요. 이론적인 문제하고. 그래서 이제 현대 그 이제 그 명상의 특징이라 하면 각종 뭐 미디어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어, 어, 이런 것들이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에, 지식적인 어, 그런 정보는 넘쳐나는데 체험이 없다는 게 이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. 음. 그래서 그 성부의 에, 그 우리가 에, 그 몸에서 증득하는 것은, 이것은 이제 그 무극, 태극, 황극은 약간 비인격적인 거죠.
근데 이제 성부, 성자, 성령이라 하면 기독교 자체가 이제 그런 특징도 있지만 이거는 인격적인 면이 강해요. 그래서 이제 우리 이제 안에서 체험해 보면 그 고요함 속에서 어, 성부, 즉 체로서의 하나님이 작용은 없지만 어, 우주 전체에 보편적으로 편재하고 계신 그 하나님을 에, 그 만날 수가 있어요. 이제, 이제 이런 그 저 가슴에서 음, 어, 증득을 해보면 어, 여러분께서는 그것이 마치 그 마태복음 육 장 육 절에 에, 골방에 은밀히 계신 하나님이라고 얘기한 그 예수님의 고백이, 아, 이런 가슴에서 만나지는 하나님을 에, 표현한 것이로구나. 골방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가슴을 말하는 거고, 어, 머리에 봐서는 뭐 지금도 가슴이 이제 많이 드러나 있지는 않지만 아무도 모르는 골방 같은 어떤 그 비유법, 은유법이잖아요. 거기다 이제 고요라는 것을 이제 그 예수님께서는 은밀히 계신 하나님 이렇게 하신 거거든요. 그러니까 고요를 이제 그 고요는 비인격적인 요소가 강하기 때문에 인격적으로 요 고요라는 말을 변형을 시키면 은밀한 거예요. 은밀한 거. 그럴 때 여러분들은 그 성부, 즉 은밀히 계신, 즉 고요히 계신, 즉 체로서 작용은 없이 우주 보편적으로 알아차리고 계신 이 자리를 여러분들이 우리 마음과 공명을 통해서 그 자리에 들어가서 그 자리에 하나님과 하나가 될 수가 있어요. 그렇게 되면 또 이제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나는 하나였다, 뭐 이런 얘기도 할 수 있고요. 내가 아브라함 이전에부터 있었다라는 얘기도 이제 여러분이 이해하실 수가 있어요. 이 자리에 들어오면 이제 그 도마복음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그 동양 선적인 어, 선사들이나 얘기했을 법한 그런 얘기들을 좀 도마복음에서 좀 예수님이 하고 계시잖아요. 그런 이야기들도 이제 하나의 깨달음으로써 이해를 할 수가 있다는 거죠. 하나의 화두처럼. 근데 이제 현대 종교는 이제 기독교는 이제 성령에만 어떤 그, 그거는 용의 자리란 말이에요. 쓰임의 자리. 아주 활달하죠. 작용도. 인체 내에 들어와서도 아주 뭐 여러 가지 이제 저 은사를 베풀어 주시고 하시는 그런 성령, 즉 사랑의 하나님을 이제 어, 기독교에서는 많이 활용을 하는데, 이 성부 성자는 잘 못 만나는 것 같아요. 이 성부 성자는 그냥 신앙의 믿음으로서만 하고 있고, 실제 체험하는 그러한 그 요소는 이 셋 중에 성부, 성자, 성령 중에 성령의 하나님만 만나고 있는 것 같아요.
그래서 이 성령의 하나님이 마치 성부, 성자, 성령인 듯이, 예, 성령을 만나면 다 성부, 성자, 하나님까지도 맞는 것으로 이제 이렇게 아, 좀 확대 해석하는 경우가 있는데, 예, 어쨌든 그, 어, 이런 성부 하나님은 고요 속에서 만나는 것이 특징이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. 앞으로 또 그 성자와 성령의 하나님에 대해서 가슴에서 어떻게 만나지는지에 대해서 아, 또, 어, 말씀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물론 짧지만 아, 이것으로, 어, 여러분들과 만남의 시간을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